왕들과 세계 살릴 언약을 주셨어요. 누구한테 주셨을까요? 바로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알고 믿는 렘넌트에게 주셨어요. 기도의 비밀을 아는 렘넌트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전도와 선교를 통해 전 세계 재앙막을 렘넌트에게 주셨어요. 자, 우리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사도행전 27장 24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렘넌트 바울을 통해 로마 황제 가이사와 로마 강대국을 살릴 언약을 이루기를 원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언약을 가지고 있는 바울 렘넌트가 가는 길엔 그 어떤 것도 바울을 이길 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함께하고 강대국과 왕들을 살릴 언약을 이루어야 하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 우리 렘넌트들도 언약을 굳게 잡고 기도를 시작해요. 로마 제국, 얘들아 쳐들어가자. 로마는 엄청 엄청 강대국이었어요. 가는 곳마다 사람들을 죽이고 때리고 노예 삼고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가 강대국 하면 좋아 보이지만 사실 강대국들은 나쁜 짓을 많이 하는 나라들이에요. 결국엔 싸우고 죽이고 사단이 좋아하는 것을 하는 나라일 뿐이에요. 우리는 이런 강대국을 두려워하거나 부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런데 그 로마를 다스리는 황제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내가 로마 황제다. 그런데 사실 로마 왕들, 로마 황제들은요, 엄청 엄청 고통을 당했어요. 엄청 불행했어요. 정신이 이상했어요. 계속 나쁜 꿈을 꾸고 잠도 못 자고 불안해서 막 사람들을 막 죽이고 막 그랬었어요. 그래서 네로 황제 같은 사람은 머리가 미쳐버려갖고 로마에 불질러라! 나 불구경하고 싶다! 그랬어요. 그러고 나서 이건 다 기독교인들이 한 거라고 다 뒤집어 씌워! 그래서 기독교인들을 막 죽이고 그랬어요. 로마 황제들은 다 이렇게 사실은 복음이 없어 사단에게 잡혀 시달리고 고통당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전쟁을 일으키는 거겠죠?
그리고 이런 로마 황제와 강대국들은 항상 하는 짓이 똑같아요. 전국에 우상신전을 만들어서 모든 사람 우상 섬기게 해라 하면서 이렇게 노예를 잡아다가 엄청난 큰 우상신전을 만들어 사람들을 더욱 고통에 빠뜨리죠. 그리고 결국엔 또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야, 이제는 내가 신이 될 거야. 나를 섬겨라. 내가 바로 신이다. 이제 완전히 사단에 잡혀서 자기를 신이라고 부르라고 할 정도로 로마 황제들과 왕들은 점점점 사단이 시키는 대로 하게 되었어요. 결국엔 이러한 왕들이 다스리는 강대국은 또 전쟁을 일으켜서 많은 나라들을 괴롭히고 죽이죠. 그런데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을 성경은 미리 얘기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앞으로 이런 기근, 전쟁, 나쁜 일들은 더 많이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결국엔 이스라엘은 로마한테 완전히 멸망당해서 이렇게 성전도 불타고 모든 어린이들, 사람들은 다 세계로 흩어지는 일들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신 거예요. 앞으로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날 거기 때문에 너희들이 복음으로 강대국과 왕들을 살려 재앙을 막아야 된단다. 미리 복음을 전해 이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도록 살려야 한단다. 걱정하지 말 것은 우리의 왕 되신 그리스도께서는 사단을 완전히 깨뜨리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살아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세요. 아무리 강대국과 왕들이 두려워 보여도 그들을 잡고 있는 건 사단이에요. 그러나 사단은 그리스도와 그리스도를 가진 렘넌트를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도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요. 나의 주인이신 그리스도를 붙잡고 오늘도 그리스도께서 주신 신분과 권세를 누리면 돼요. 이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하나님 나라와 그 일을 이루는 내가 선택한 사람들이야. 너희들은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할 거야. 너희들은 앞으로 땅끝까지 증인되게 할 거야. 보좌의 축복으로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약속하시고 말씀하셨어요. 그 약속의 언약을 붙잡은 사람들은 제자들은, 렘넌트들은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 우리는 힘도 없고 연약한 갈릴리 이스라엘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이 주신 왕들과 세계 살릴 언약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능력을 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성령의 충만함과 능력을 주셔서 연약했던 초대교회를 통해 이스라엘과 로마와 전 세계를 살리게 하셨어요. 그 언약을 이어받은 바울 렘넌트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굳게 붙잡았어요. 바울, 너는 앞으로 이스라엘과 이방인들과 왕들과 후대들을 살릴 나의 택한 그릇이란다. 너는 지금부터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바울은 이 언약을 붙잡고 끝까지 기도했어요. 결국엔 어떻게 되었을까요? 로마 황제 앞에 서서 황제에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렇게 뿌려진 로마의 복음의 씨앗이 점점 자라 퍼졌어요. 결국엔 250년 뒤에는 로마의 거의 모든 사람들이 다 복음을 듣게 되었고, 로마 황제 왕들도 지금부터 우리 로마의 그리스도를 다 믿게 해라 할 정도로 복음이 로마를 정복하게 되었습니다. 그 어떠한 왕들과 강대국도 복음을 막을 수가 없어요. 복음은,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은 복음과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세계를 살리십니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믿어야 돼요. 하나님은 나를 왕들과 강대국 살릴 렘넌트로 부르셨어. 언약을 굳게 잡고 믿음을 가져야 돼요. 나는 왕의 권세를 가졌어. 나는 제사장의 권세, 선지자의 권세를 가졌어. 이 보좌의 축복을 누리고 빛을 전하는 나는 렘넌트야. 믿으세요, 우리 렘넌트들. 나는 자꾸 어린데 꼬만데요. 왕들과 세계 살릴 렘넌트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엔 영적인 힘을 가져야 돼요. 아무리 내가 믿음이 있어도 힘이 없으면 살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배와 말씀과 기도로 매일매일 영적인 힘을 얻어요. 영적인 힘을 얻으면 지혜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경제도 주시고 만남도 주시고 그래요. 무엇보다도 이렇게 천사가 도와주고 흑암이 무너지고 보좌의 축복이 내리겠지요. 자, 그리고 오늘을 최고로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에게 달란트를 주셨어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달란트와 잘하는 것을 가지고 기능으로 나는 최고의 도전에서 왕 앞에 설 실력을 갖추는 거예요. 요셉은 청소로 시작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 바로 왕을 살리게 하셨죠. 우리 렘넌트도 오늘 공부하는 거, 오늘 내가 유치원과 어린이집에서 배우는 것을 기도하면서 한번 잘 해보세요. 하나님, 이 공부도 이 놀이도 이것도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달란트가 되게 해주세요. 한번 기도해 보세요. 그리고 이제 왕 앞에 설 날이 오게 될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주신 영적 힘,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로 실력을 갖추고 있으면 반드시 말씀을 주셔서 답을 전하게 하실 겁니다. 다니엘은 4명의 왕한테 답을 주었어요. 시달리고 고통당하는 왕들을 복음으로 살려줬어요. 이 다니엘 한 명으로 전 세계가 살아난 것처럼, 바울 때문에 로마가 살아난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 때문에 전 세계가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따라서 해주세요. 왕들과
들과
세계 살릴
세계사를
렘넌트로
남만으로
부르셔서
물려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믿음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영적 힘을
영적힘을
얻게 해주세요.
얻어주세요.
보좌의 달란트로
보좌의 다이어트
최고의
최고의
도전하게 해주세요.
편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마워요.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